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? 정말 이쁘게 잘 만들었어요. 정말 이쁘게 잘 만들고 제가 여기서 한 가지 충고를 하나 드립니다. 자, 마케팅 왕초보를 탈출하는 데 있어서 가장 도움을 주는 남자 마왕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오늘 마왕의 게임을 하지 않으려고 해요. 마왕 게임 대신에 길거리에 나눠주는 제가 전단지를 보고 왔어요. 어저께 우리가 전단지를 받아봤었는데 이 전단지를 받아봤었을 때 우리는 전단지 뿌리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? 그렇죠. 전단지를 받아봤었을 때 이 전단지를 보고 우리에게 찾아오게 만들어야 돼요. 그리고 제가 어저께 이 전단지를 봤었을 때는 정말 이쁘게 잘 만들었어요. 정말 이쁘게 잘 만들고 정말 굳이 여기를 가야 된다는 생각까지는 들지 않았습니다. 왜? 우리는 굳이 여기를 찾아오게 만들려고 전단지를 뿌렸을 거예요. 전 이걸 봤었을 때 회가 먹고 싶다, 이거 진짜 맛있겠다 라는 생각까지는 했어요. 그리고 굳이 이곳을 가야겠다 라는 생각까지는 들지 않았습니다. 보시면 정말 이쁘게 만들었어요. 제가 여기서 한 가지 충고를 하나 드립니다. 마케팅은 이쁜 쓰레기를 만드는 게 아니에요. 이쁘게 만드는 거 좋아요. 좋아 보이는 걸 더 좋아 보이게 좋아요. 그리고 나에게 끌리지 않게 하면 효과가 전혀 없습니다. 나에게 굳이 찾아와야 되고 딴 사람보다, 딴 가게보다, 내 경쟁사보다 굳이 우리를, 나를 선택할 수 있는 그런 마케팅을 하셔야 돼요. 왜? 왜 내가 돈을 들였는데 그걸 보고 이걸 보고 회가 먹고 싶어져서 다른 횟집에 매출을 올려줄 필요가 굳이 있을까요? 그럼 내가 뭐 무슨 공익회사인가요? 무슨 정부기관이에요? 그렇지 않다는 거잖아요. 그럼 이걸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제가 이 다음 편에 우리 직원하고 나왔던 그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넘어가시죠.